성기 부분은 제가 모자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.
월 가기 전 메디리아 마지막 모임. 날씨 너무 좋은데? 일본 가면 이거보다 더 더운 거 아니야? 그거 벌써 무서워. 어떡하지?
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? 너무 더워. 얘는 왜 이렇게 택배를 이렇게 아주 그냥 넣지를 않니? 누룽아, 누룽이 형아 왔어요. 누룽이 형아 왔어요.
집일 것 같은데? 러그에서 짖지만 말아줘!
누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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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룽이 일로 와, 누룽이 일로 와, 누룽이 일로 와.
러그에서 지... 러그 밖으로 나가! 러그 밖으로 나가!
오이야, 오이야. 누룽이 오빠 때 와야지. 왔어, 누룽 오랜만이네. 많이 컸네. 털이 많이 길었어요. 오빠 봐야지. 오빠 봐야지. 안녕, 내가 너를 애 어릴 때부터 봤는데 말이야. 어? 어떻게 이렇게 많이 클 수가 있어? 기억이 나긴 하는 거야? 기억이 나는 거예요? 너 기억나? 응? 응? 아이! 아이! 짖으면 옆집에서 온단 말이야.
이리 와.
누룽. 어이.
졸려서 커피 한 잔 사갖고 간대.
여기 봐봐. 누룽아 여기 봐봐.
원래 강아지들은
어머머? 이렇게 소리. 어머머? 어, 뭔 소리야?
약간 이상한 소리 내면 쳐다봐.
이리 오세요.
오빠. 응, 먹어볼래. 맛있네, 엔절미.
헉, 딸기 라즈베리 소금배?
오늘 왜 사무실에 따라왔어? 말을 해봐. 언제까지 말 안 할 거야? 우리 옆에 있으면 말을 할 때 됐잖아. 이게 듣는 게 한국말밖에 없는데 일본어로 말을 하니? 영어로 말을 하니? 말을 할 때가 됐잖아.
너 뭐 디저트 안 먹니?
나 지금 썸네일 찍고 있어. 초봐라, 초봐라, 초봐라.
진짜 누룽이가 싫어.
안 줘봐. 그만 먹어. 돼지대.
안정, 안정을 찾았다.
누룽아, 근데 남자는 아래가 시원해야 된다. 너가 거기 있으면은 따뜻해져가지고.
쟨 여자라 괜찮아. 누룽이, 이거 뭐야? 이거 뭐 같아? 아이고 귀여워, 아이고 귀여워. 언니 사무실 놀러 오니까 어때? 응?
뭐야, 미친 거 아니야? 뭐야, 여러분. 여러분 저 꽃 받았어요. 저 일본 가도 꽃 받았어요. 이게 무슨 일이야.
자, 일단 신발을 벗고 앉아서 앞바다리를 하면 위로 올라와.
감사합니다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이거 봐. 썸네일 찍고 계셔.
여러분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제 영상들의 구독자들이에요. 두 명이 또 늘었습니다.
아직 구독 안 했는데? 먹으려고 배웠어.
뭐, 뭐야 이거?
뿌이. <laughs> 이건 코.
오.
여러분 누가 해바라기인지 모르겠죠?
아, 이게 또 실시간으로 마이크를 놓고 하는 거야?
응.
누가 해바라기인지 모르겠어요.
어, 난 하고 더빙을 하는 줄 알았어.
아니야.
해바라기 찾기 대작전.
그리고 정보.
진짜 해바라기 찾기 대작전.
정보, 저 안경?
아, 갑자기 여기가 해바라기야?
아, <laughs> 귀여워.
귀여워.
뭘 선택하실 건가요, 여러분들? 저는 이걸 가지고 일본으로 뜰 예정이기 때문에.
전 이걸로. 고르세요. 진정 고르세요. 너 일본 가니까 맨 마지막인 걸로.
어, 갑자기?
응. 너 일본 가잖아.
원래 마지막이 제일 잘 맞는 거 알지?
누룽이 내가 골라달라고 할래. 누룽아, 두 개 중에 하나 골라줘. 어떤 거?
한 줄, 한 줄이 꼭
어떤 거?
전혀.
여러
하나만 골라줘.
어!
이거! 누룽이가 골라줬어.
그러면은 전 자연스레 요 친구로 제가 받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 안녕히 가세요.
감사합니다. 요, 이렇게 일본 가서 여자친구 만들고 오라는 뜻이네요, 여러분.
야.
아, 나 잠깐만. 나 뭔가 진짜 떠나는 기분이잖아.
벌써?
나 진짜 너무. 어, 어떡해. 나 진짜 눈물 나, 어떡해.
뭐에 눈물을 흘리는 거야?
그냥 너무 눈물 나지 않아? 애들이 이걸 알아줬다는 게 너무 눈물 나.
진짜 스웨덴 할아버지 같다.
어, 어떡해. 눈물 날 것 같아. 마지막에 여기 오사카든 도쿄든 가는 곳마다 잘 풀릴 거야. 어, 너무 눈물 납니다, 여러분. 이게 너무 슬프지 않아? 내가 막 진짜 막 떠나는 기분이야. 여러분 이렇게까지 제가 편지를 세 개를 받았으면 여러분, 여러분 감사합니다.
잘해준다.
이렇게 제가 편지를 또 받았어요.
아, 잘 받았네.
제가 병에 걸렸습니다.
어, 병이야.
유튜브 병. 연예인병 다음으로 고치기 힘들다는 유튜브 병에 걸렸어요, 여러분.
그니까.
제가 누룽이의 성기 부분은 제가 모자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 아니면 그를 가려주세요. 남잔지 여잔지 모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십구 금 떴어. 이제 애들 못 봐.
벌써, 벌써 저녁이야. 누룽아, 화났어? 화났어? 저 오빠가 왜 저러는지 모르겠지? 그치? 냄새를 맡고 있는
애정 확인용이래.
그렇게까지 확인해야 되는 건 난 결혼 안 할래.
아. <laughs> 신기해. 뷰티 인플루언서는 이런 걸 받아. 토이스토리 클리오 콜라보레. 얘들아 조심히 가. 유튜브에 괴물로서 성공하고 내가 돌아올게. 누렁 안녕.
누렁아 인사해.
누렁 오빠 갈게. 누렁 안녕. 잘 가. 누렁 누렁 안녕. 안녕.